구독은 두 번씩, 좋아요 두 번씩, 알림 설정 두 번씩, 싫어요는 한 번씩.
인사해줘. 저희 무슨 동아리죠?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희 무슨 동아리인가요?
힙합입니다.
오늘 축제인데 무엇을 하나요?
저 연예인 그
저희 힙합분들 오늘 뭐 하나요?
저희 오늘 공연해요. 공연. 아파 공연.
아파 밴드 버전.
그래서 못까지 그럼 우리가 누구냐면
들은 나빠 You better pay me proper.
셋, 넷.
떠버린 것들 건네니 온다.
님들 저희 공연 언제예요?
사실이고 역시 매일이 똑같 어질러진 마음과 했지도 나 아마도 이렇게 생긴 티가 나는 것 같아서 나는 피고.
점심 먹을 때? 그럼 아무도 안 볼 거 아니야. 급식실에서 하자고? 미친 거야?
Yeah. Yeah.
텅 빈 내 가슴을 야망으로 채워 텅 빈 내 영혼을 야망으로 채워 텅 빈 내 잔고도 야망으로 채워 전부 야망으로 채워 야망으로 채워.
이대로 생각은 없어 내 신용 그대로 저기 떠들고 있던 우리의 베스트 잘 지켜주길 바래 계속해. 많이 더 힘들었지 솔직히 다 처음인데 널 이제 벅이 내가 나를 지쳐 보이게 좀 알 것 같더라고. 정말 순수했던 대로 내가 쉬어볼 것 같아도 지금 더
그래 텅 빈 내 가슴을 야망으로 채워 텅 빈 내 영혼을 야망으로 채워 야망으로 채워.
저희가 진짜 당황스럽게 오늘 원래 공연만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막 갑자기 노래방 한대요. 좀 당황스러웠거든요.
저희가 힙합부인데 힙합부가 노래방을 한다고 힙합부한테 말하고 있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아, 진짜 당황스러워요.
제가 밴드부도 들어가 있는데 갑자기 밴드부실을 쓴대요. 뭐 악기 망가지면 어떡하냐 했는데 상관없대요. 그냥 자기 그 악기 밀어두고 애들 못 만지게 하면 된대요. 알았다 했죠. 근데 힙합부랑 상의가 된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 힙합부 부장도 모르는 사실이었어요.
아, 근데 저도 몰랐어요. 저 어제 알았어요. 어제 제 힙합 친구한테 들은 것도 아니고 밴드 보컬한테 들었어요.
그래요, 씨발. 심지어는.
저는 그걸 지금 들었는데요.
그리고 여긴 지금 이미 정신 나가서 걱정 말아요, 그대. 걱정 말아요, 그대 부르고 있고요. 영상 하나 올라가 있는 추소리 유튜브 추소리라 치면 나오거든요. 구독 한 번씩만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아, 진짜 추하다.
지나간 대로
만 짜다가 돌아먹는 버릇도. 공도아 씨 핸드폰 관리 좀 잘하세요. 아, 나 앞머리 진짜 다시 해야 돼.
계속 있어 내 인생의 미션 하나도 반지 택배가 도착할 걸 아마도 여친이 생길 거야 아마도 예술 생길 아마도.
김용 성대모사 성대모사.
애들이 봐 싫은데요? 어둠의 고등이라던
네,
빼고 가면 전에 몰라 좋아하겠지 대마지로 너들은 떠나고 러지는 필요할 때만.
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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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밤빰.
유화.
유하. 유하.
유하! 유하! 저 노래방 갔다 올게요. 아니, 노래방 갈까요? 갑시다. Let's get it. 저희 밴드부실은 2층이거든요. 근데 음악실은 5층이라서 내려가고 있어요.
범복하리 치고 있네요. 아, 저 언제까지 치는지 모르겠어요.
둥둥둥 둥둥두둥 둥둥두둥.
아, 몰라 언제까지야.
아, 개무서워. 아, 개무서워. 약간 나도 친다.
안녕. 짜잔. 오케이, 갑시다. 저희 힙합부의 노래방 한번 가보시죠.
한곡 불러주셔야죠. 한곡 안 불러줘요?
안 돼요, 못 불러요. 깜짝 놀래요, 못 불러가지고.
아, 불러줘.
누가 부르는 거라고? 아, 홍재근! 저 노래 불렀어요. 저희 힙합부 노래방 합니다. 공도아 유튜브. 공도아 유튜브. 출연! 안녕.
야, 노래 불렀어?
공도아 유튜브. 나 노래 불렀어.
니 노래 불렀다며? 뭐 불렀냐?
어. 또다시 사랑 불렀어.
아이고야.
뭐, 씨발.
나 노래 존나 잘 불러.
Marry me. 안녕. 공도아 유튜브. 공도아 유튜브. 재영이 노래 잘 불러요. <laughs> 하슬이 제발. 채널 주인 왔어요. 봐줄래요? 저희는 지금 점심시간인데요. 저는 가사를 못 외웠어서 안 먹고 가사 다 외웠고요. 그냥 좀 맞춰보고 있습니다. 아니, 저희 빡 화나는 게요. 아니, 진짜 저희가 처음에 저희가 공연을 하려 했는데 그 점심시간에 하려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laughs> 점심시간에 못했어요.
맞아, 못했지.
아, 그거를 진짜 저 너무
역시 성호준이야, 역시 성호준.
역시 성우중? 그리고
역시 성호준.
역시 성호준.
저희 막
병신.
제3자 입장으로서 말해드릴게요. 약간 이상해요. 아니 얘네도 허락해주고 쟤네도 허락해주면 도대체 그니까
음악실 누가 쓰라는 거야?
맞아, 같이 쓰라는 거?
같이 못 쓰지. 얘네 부르고 있으면 쟤네 부르고 있는데 어떻게 해 같이.
그리고 밴드부랑 힙합부 일인데 힙합부랑 밴드부만 몰라요.
밴드부 담당, 밴드부 담당.
아, 저희가 얘기를 전에 듣긴 들었거든요? 어제? 근데 오늘 갑자기 바뀌어가지고 저희도 당황했어요. 얘기가 바뀌어서.
우리 세 명 안녕하세요 그거 알아?
아,
안녕하세요.
처음 만난 사람들도 안녕하세요.
자, 따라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왜 나만 해?
어쨌든 저희는 너무 화난다는 말씀.
나올 때마다 나는 엿을 날리는 거지.
그러니까 왜 그럴까?
아니 저희 그래서 난 집 들려야 되냐고.
오늘은 정말 피곤해가지고 아까 집 와서 잠깐 잤다가 일어나서 밥 먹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봬요.